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예상을 드렸던 대로 자, 긍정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결국 이제 이수페타시스에서 제이오를 전격 인수를 하는 건의 재료가 발생이 됐어요. 사실 이것이 그 공시가 12월 4일까지 하게 돼 있죠. 네, 근데 훨씬 앞당겨서 이런 낭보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금요일날 장마감하고 나왔죠. 그리고 나서 금요일날 시간의 단일가에서 당연히 상한가를 찍어서 22,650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 이수페타시스가 결국 이제 인수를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조용히 기다려라. 네, 이렇게 말씀 제가 분명하게 드렸습니다. 이틀 정도 조정을 보였을 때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렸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매집이 됐다. 네, 이런 말씀을 충분히 드렸죠. 그래서 이 매집된 차트다. 우리가 그걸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내용 살펴보고요. 네, 주가 흐름을 한번 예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미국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돼가지고요. 미국의 대글로벌 정책이 엄청난 엄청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해서 매머드하게 진짜 정책 수혜가 될 수 있는, 미국 정책 변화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찾았어요. 자, 요 대박주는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이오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보내주고 계신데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할 겁니다. 네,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현재 그 3천억 정도의 자금 구도가 어떻게 나오는가 이거 말씀드리면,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한 17시 47분에 최대 주주 주식 양도권의 재료가 나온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575만 주를 1581억에 양도하는, 양수인은 물론 이수페타시스죠. 그죠? 그리고 1000억 정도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제이오가 결정을 해서 요 대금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420억 정도 전환사채 발행. 그래서 한 3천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3천억 정도가 되는 겁니다. 결국 이 3천억 정도의 자금으로 제이오를 인수하는 그런 건의 재료가 발생을 여러분 한 겁니다. 대단히 기분 좋은 상황이 되고 있고요. 1,000억 원 정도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요것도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그 발행가가 나오죠. 네, 발행가가 나옵니다. 요거는 18,259원. 그죠? 18,259원. 그리고 양도를 한 것은 단가가 27,500원. 그죠? 그러니까 1단계적으로 575만 주에 대해서는 한 주당 27,500원 정도의 가격으로 쳐준 거예요. 가치를. 그죠? 예. 그리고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건은 요거보다 좀 낮긴 합니다만은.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지난번에 얘기 나왔던 것대로 8천억 정도 가치가 있는 제이오로 이수페타시스는 제이오를 본 거고요. 그 가격을 지불해서 양수를 하는 거잖아요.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20,600원의 주가도 결국 그 최대주주 양수도 대금인 27,500원까지는 최소한 이제 가야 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지금 2만원 근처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30, 40% 정도 주가가 상방으로 띄워질 가능성이 있겠다. 여기에다가 뭐 일단 시너지 효과라든가 다른 어떤 플러스 알파 시세까지 붙으면 뭐 3만원 선까지 못 가는 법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가격선부터 한 50% 정도 시세를 크게 내는 그런 패턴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대충 가늠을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는 어떻게 둬야 될 것인가가 되게 이제 윤곽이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수페타에서는 2차전지 원소재 핵심 재료, 원소재의 유일한 기업인 제이오를 인수해서 수직 시너지 효과를 보겠다는 겁니다. 여하튼 이게 현실화돼서 참 좋고요. 다만 이제 제3자 배정 유상증자나 뭐 12 발행 대금, 12 발행한 거 뭐 납입 이런 것들이 진짜 납입이 되는지 앞으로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가가 그렇게 올라가리라고 보는데 이게 뭐 증권시장에서 수급이라고 하는 것은 수시로 변하고 이 재료도 수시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것들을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매매도 변화를 줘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중요 정보를 신속하게 드릴 거예요. 이 정보를 받으실 분들은 JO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영상은 이게 느려요. 영상은 느리고 매 시간 단위 중요한 순간에 계속 드릴 수가 없어요.
찍을 수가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 바뀐 새로운 번호로 JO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이건 뭐 100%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일단 좋은 결과 나서 기분 좋고요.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을 케어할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3만원에서 7만원 정도 사이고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고요. 목표는 더블이나 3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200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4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